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거는 지연이가 달라고 한 김치고, 이거는 어, 크래미 유부초밥.
남이 남이 안 했네. 남이 남이.
<laughs> 맛있게 먹어.
어떤 거 먹을까? 먼저, 먼저 이거 먹을 거야. 이거 하나, 이거는 안 먹고. 에이, 문, 한 번 거야. 응, 먹어. 음, 음. 난 진짜 엄마가, 엄마가 최고야. 이렇게 해서 먹을 거야. 손 이렇게 해서 먹을 거야.
안 돼. 상 위에 올리면 안 돼.
미안해. 먹어볼까?
너무 크지?
음, 음, 음.
아니야. 그 정도는 딱 좋아.
이거 먹어요. 무슨 젓가락이에요? 음, 맛있었다. 마늘 먹으면 배 아픈데.
조금만 먹어.
응. 나 이거 먹고 먹을 거야.
네.
오기 나, 오기 나였는데. <laughs>
문제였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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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아서 먹을 거야.
다 떨어졌잖아. 아, 어떡해. 지연아, 이거 물, 내 주스 조금 먹어.
아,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잡자. 이렇게 해서 잡아.
그렇게 하면 떨어지잖아, 지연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줘야지.
<laughs> 미안해. 나 이거 먹는데.
아빠 나
나, 아, 아.
우리 뭐 먹지 자기야?
입에 수 있나? 지연아.
짜파게티 먹을.
안 돼, 나, 나, 나 이제 있어도 안 돼.
입에 있어서 주스가 안 들어가?
네. 좋아.
응.
음, 나 김치 잘 먹어요?
김치 진짜 잘 먹어요.
더 있다. 마지막에 한 번 더 있다.
응. 엄마 집어줄게, 이렇게. 자, 옳지.
진짜. 진짜. 아, 어.
아니, 입에 있는 거.
음.
안 됐어. 밥 먹고 자고.
밥 다 먹고 일어나는 거야?
응, 응, 응.
지안이 진짜 똑똑하다.
아빠처럼 크, 커져야 돼. 빨리 먹어야 돼, 빨리.
아빠처럼 키 많이 커지려고 밥 많이 먹는 거야, 지안이는?
나, 맛있는 거야.
힘이 세질 거야?
응.
힘이 세지면 지안이 뭐 할 건데?
응. 저거요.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할 거야?
응.
뭐라고?
아빠처럼 안 나 싶어.
아빠처럼
안 나 싶어.
안아주고 싶다고?
응, 응.
누구를?
아빠.
아빠를?
자.
오.
근데 나 아빠, 아빠 커서 무저 문화도 있어.
아, 그래서 아빠만큼 커서 아빠를 그렇게 안아줄 거야?
응.
아, 아빠처럼 크고 나면 아빠한테 입에 뽀뽀할 거야? 과연.
엄마랑 아빠랑 입이라고 뽀뽀하고, 엄마, 엄마 아빠는 지안이 보여서 하고.
맞아. 어른들은 입에다 뽀뽀해도 되는데 애기는 입에다 뽀뽀하면 아파.
네, 맞아요.
응?
입이, 아, 아, 이빨도 아파요.
맞아. 입에다 뽀뽀하면 이도 아파. 자, 이제 다 먹었으니까 안녕해.
그 우영추 먹.
빠빠이. 빠빠이 하고 주스 먹자. 안녕.
안녕.